出国前の最後の日、ソラさんから連絡が来ました。学校を終え、新大久保で会いました。コリアタウンがある新大久保で、最近流行っているホットドッグを食べました。
오늘은 학교에서 뭐 했어요?
공부도 하고
힘들겠다. 아, 그러니까 사실 힘들어 보여. 이거 먹으면 기분 좋아질 거예요.
네.
제가 듣기로는 오늘부터 이제 방학이라면서요.
아, 내일ダンスもずっとするし、
아, 내일? 내일부터? 댄스, 댄스,
2週間後にテストがあるから勉強。
아, 이 방학인데? 공부도 해야 되고 또 춤 연습 계속 해야 되고 춤을 잘 추기 위해서 그러니까 매일 춤 연습하고 매일 춤춰야 되는 거 알지만 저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. 진짜 힘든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춤을 정말 10년 넘게 췄잖아요. 그죠? 계속 진짜 지금까지 춤밖에 없었죠.
でもダンスが生きがいみたいなところがあるから、多分全然苦じゃない。
근데 저는 좀 생각이 달라요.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댄스가 인생이 아니라 생각해요.
네. 아,
그냥 인생은 인생이라 생각해요. 인생에 정말 많은 것들이 있다 생각해서 그런 것들 더 즐기고 싶어요. 춤하고 제가 원래 그림도 그리거든요. 춤하고 어쨌든 춤하고 그림을 하는데 제가 사는 어떤 한 부분에서 한 부분일 뿐이지 전부가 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지금은 이제 춤을 계속 더 깊이 있게 파고 아직 나이도 어려서 직업적으로 그쪽으로 가고자 하기 때문에 춤만 하지만은 나중에 성인이 돼서는 더 자유롭게 하고 싶은 것들이 많아질 거라고 생각해요. 그때 돼서 좀 이것저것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왜냐하면 너무 많아요. 인생에 있어서 세상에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중요한 것들도 많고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것들도 많고 또 근데 너무 춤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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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그게 딱 멈췄을 때 너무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
残念ですが、出会いがあれば別れがあります。この縁が終わりではなく始まりであることを願い、また次回会いましょう。